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파인테크닉스 정원엔시스 어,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을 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대응법. 어, 네, 이거 제가 그냥 영상으로 그냥 짧게 말씀드릴게요. 카톡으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어, 지금 여기 수급 외국인 좀 들어왔죠? 그리고 기관 누적 수급 있고요. 그래서 지금 수급은 괜찮다. 어, 음봉 나왔지만 수급이 들어왔다. 공매도 아직 걱정 없고요. 자, 근데 이게 파인테크닉스가 많이 올랐어요. 적게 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추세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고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고점, 고점, 고점이죠. 고점이 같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밑에서 이렇게 가는 요 추세하고 만나는 자리가 만 천이백 원이에요. 만 천이백 원. 그 제가 아까 평단 보내드렸잖아요. 개인 평단도 만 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딱 그 평단에 갖고 계신 거예요. 만, 만 천이백팔십사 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만 천삼백 원 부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렴 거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수렴자리. 수렴자리에서 항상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종가에서도, 종가에서도, 어, 분할을 해봐도 되는 자리에 일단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근데 이거를 파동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서 하나, 여기도 원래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둘, 이게 세 개의 파동이에요. 한 파동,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근데 가장 위험한 자리가 어디냐면은 이 삼 파동의 이십일선 눌림목. 거기가 가장 위험해요. 위험한 자리예요. 이런 자리는, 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제 한번 꺾이면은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여기까지도 내려오거든요. 여기까지 백이십일 선, 여기서 이제 이거 백이십일 선 깨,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 깨지면 여기까지도 내려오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짧게라도 수익 주면은 바로 팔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짧게라도 수익 주면은 바로 팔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여기 요거 따라가고 있는 선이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백이십일 선. 이거는 깨지면 안 돼요. 이거는 깨지면 안 되고, 여기서 이 종가나 만 오백오십 원이나 만 백오십 원, 요 두 자리에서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요. 얘가 이제 힘이 셌으면은 오늘 시장이 안 좋았을 때도 버텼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같이 하락했단 말이에요. 많이 올랐는데다가 같이 하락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만 백오십 원까지. 그러니까 이 자리나 이 자리에서 일 차 분할 매수, 아직 비중이 높지 않으시니까 일 차 분할 매수 해보시면 평단이 대충 한 만 구백 원 정도 돼요. 이 가격에 잡으면 만 구백 원, 이 가격에 잡으면 한 만 칠백 원 정도 되시려나? 그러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어요. 반등 나오면 여기서. 그래서 반등 나오면 이렇게 나올 때 여기 이십일선 저항이 있어요. 이십일선 저항이 있는데 평단이 만 천이백 원이잖아요. 만 천이백 원. 그러면은 이제 주체도 만 천이백 원 평단이, 평단을 알아요. 세력들도. 그래서 개인 매물 먹고 갈 거면 만 천이백 원 안착시키면은 만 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이제 여기 저항이 이제 꺾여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자, 이제 이게 이평선이 꺾였잖아요. 이렇게 꺾이고 이게 육십일선이거든요. 육십일선 꺾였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저항대, 저항대, 저항대. 자, 보이시죠? 이 저항을 이겨야 돼요. 만 천이백 원 안착하면은 만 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안착하면. 근데 이거 안착하면은 여기까지 가능해요. 만 이천이백오십 원. 근데 매도를 어디다 하셔야 되냐면 여기에서 분할 매수를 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여기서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이렇게 반등 줄 때 이 가격에 팔아야 돼요. 만 천 원에. 만 천 원에서 만 천이백 원에 팔아야 되는데 만 천이백 원에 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 천 원에 자, 일 차 분할 매도 하시고 그때 이제 밀려 내려오는지 버티는지 보세요. 밀려 내려와도 이 종가 다시 지켜줘야 돼요. 못 지키면 손절하셔야 돼요. 못 지키면 손절. 그리고 지키면 홀딩. 그 다음에 다시 만 천이백 원 하고 만 천오백 원 돌파하는지 보시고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매도. 여기가 매도예요. 이 차 매도. 근데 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딱 터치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만 이천 원 정도에 이 차 매도를 하시고, 요거 버티면은 요, 요 윗꼬리 요거 찾아야 돼요. 요거 여기가 만 이천육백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안착하면은 이거는 그냥 찾을 것 같고 만 삼천 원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만 삼천 원까지 가면은 이때부터는 얘는 이제 거의 신고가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부터는. 그래서 조금 예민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자리고, 아직 추세는 안 꺾였어요. 추세는 안 꺾였고, 어, 지금 이제 다만 수렴자리다. 그러니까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요 수렴에서, 자, 요 수렴에서 자, 이런 식으로 갈 건지 아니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여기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때 일 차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어, 요 자리 관망이에요. 그러니까 일 차 분할 매수를 만 오백오십 원에 잡느냐, 이 가격에 잡느냐, 요 가격에 잡느냐에 따라 틀리고, 여기가 이 차 분할 자리예요. 이 차 분할 구천팔백육십 원, 그리고 구천삼백십 원, 여기가 삼 차 분할 자리. 자, 여기서만큼은, 여기서 이 자리만큼은 깨지면 안 돼요. 이 자리만큼은. 그래서 구천삼백 원 부근까지 만약에 이제 대응 안 되시면 여기 지지하는지 확인하시고, 여기서 매수 들어가 봤다가 어, 못 버티네 싶으면 바로 버리셔야 돼요. 여기서 바로 매도하셔야 돼요. 이거 못 버틴다 싶으면. 그래서 이렇게 삼 분할 했을 때 재차 반등 나오면 다시 만 천 원 부근까지 올 수 있어요. 만 오백 원에서. 그래서 이 밑에서 잡아갖고 평단 낮춰놓고 만 오백 원이나 만 천 원에 털고 나올 생각으로 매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안착하면 여기 여기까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정원엔시스. 자, 이거는 어, 윤석열 관련주잖아요. 대선 테마. 어, 이런 거는 일단은 시장가로 때리셔야 돼요. 그 아주 몇 분 몇 초 차이에 갑자기 쭉 밀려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근데 위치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자, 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추세 요렇게 그리는 거야. 요렇게. 그리고 요거, 요거 두 자리 연결해서 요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수렴자리죠. 여기 수렴자리 어디에요? 이천육백 원. 그럼 얘는 어디 안착해야 되냐면 이천육백 원에 안착하면 돼요. 여기 이십일 선하고 십일 선하고 오일선 꺾여 있잖아요. 지금 오늘 살짝 반등 나왔죠. 얘도 아까 보니까 수급이 들어왔었거든요. 잠깐 수급 잠깐 볼까요? 어, 지금 외국인, 자, 이런 종목은 어떻냐면은 녹화되고 있죠. 자, 지금 십사만 주인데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수급이 쑥 들어왔다가 갑자기 훅 나갔다가 다시 한번 쑥 들어왔다가 이래요. 갑자기 뭐 삼십만 주 매수를 할 때도 있고, 삼십만 주 매수했던 걸 당일에 다 던질 때도 있고, 오십만 주 매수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시세 주면 바로 털고 나오셔라. 근데 괜찮아요. 저 아까 그 파인테크닉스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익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빠른 대응이 필요한 자리들이에요, 둘 다.
근데 얘는 너무 그 얘는 혹시나 대응 안 돼도 한 번 더 튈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이백사십일 선 여기잖아요. 아까 수렴자리 이천육백 원이라고 그랬죠. 여기가 매수자리예요. 이만 사천, 여기 아까 삼천팔십 원이라고 그랬죠. 이게 평단창 삼천팔십 원. 계산 한번 해봐야겠네요. 잠시만요. 삼공팔십 원 플러스 이거 만약에 이제 지금 살짝 올라갔잖아요. 요, 여기 바로 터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분할 매수 해야 되는 자리가 이천사백육십오 원인데 얘가 이천오백오십 원이죠. 그러니까 한 이천오백 원 정도에 일 차 분할 해보세요. 이천오백 원 정도에 요, 요 중간 자리에 이천오백 원에 일 차 분할 해보시고, 그러면은 삼천팔십 원에다가 어, 이천오백 원에 분할하시면은 나누기 이 하면은 평단이 이천칠백구십 원이 돼요. 평단이 이천칠백구십 원. 그러면은 얘가 자, 이천오백 원에 잡았다고 할게요. 근데 제일 좋은 건 이사육오 원에 일 차 잡아야 돼요. 여기에 이사육오에 일 차 잡으면 이천칠백칠십 원에 털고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천오백 원에 잡으면은 평단이 이천칠백구십 원이 되잖아요. 그래도 내 본절가까지 안 와도 일단은 여기선 매도하셔야 돼요. 일단은 이천오백 원 부분에 분할 매수 하셨다가 이렇게 터치했을 때 아까 제가 여기 수렴자리, 수렴자리라고 그랬죠. 이천육백 원. 여기 안착 여부부터 보세요. 여기 안착하면은 여기까지 가거든요. 거기가 이천칠백칠십 원. 그러니까 이천칠백구십 원하고 이십 원 차인데, 이십 원 차인데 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일 퍼센트 뭐 아니면은 뭐 몇 호가 이것 때문에 체결 안 되면은 다시 이렇게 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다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 원래는 이천칠백칠십 원에 팔아야 되는데 체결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에 일단은 비중을 삼분의 일에서 절반은 매도를 하세요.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맞고 떨어질 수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저항자리니까, 자, 요, 여기서 이제 분할을 했어요. 여기서 분할을 했어요. 이천육백 원 안착하면 여기까지 갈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한번 맞아요. 한번 맞고 이렇게 한번 맞을 거니까 비중 절반 덜어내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비중 채웠잖아요. 비중 채운 만큼 여기서 절반 덜어내요. 약손실 범위에서 한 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내외에서 덜어내고 내려올 때 요거 지지하는지 보세요. 요 자리 이천오백오십 원하고 돌파한 자리가 어디예요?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돌파한 거잖아요. 요 두 자리 지키는지 보시고 지키면 홀딩 해보세요. 홀딩 하면은 또 다시 이렇게 가요. 이천칠백칠십 원까지. 이거 돌파하면은, 어, 위로 이천팔백오 원의 저항이 있고 이천팔백구십오 원의 저항이 있어요. 그리고 이때 양봉의 상한가의 종가가 이천구백구십 원이거든요. 그럼 이제 절반 비중 덜어냈으면 여기서부터 사분할 매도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천칠백칠십 원에 일 차 분할 매도 하시고 비중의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매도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천팔백오 원에 어, 남은 이십오 퍼센트를 매도를 하세요. 그러면 이천칠백칠십 원에 본절에 어, 사, 그 남은 비중에 이제 정리가 됐죠. 그 다음에 이천팔백오 원에 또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중이, 어, 그 절반만 남잖아요. 그쵸? 이 절반 갖다가 여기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이팔구오 원에, 어, 삼 차 매도, 그 다음에 이천구백구십 원에 사 차 매도, 이렇게 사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일단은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잡아서 이렇게 가는데 맞고, 여기 맞고 떨어지니까, 맞고 떨어지니까 비중 일단 여기서 채운 거 덜어내고, 이게 내려올 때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씩 다시 채우는 거예요, 비중을. 그쵸? 그러면 이제 평단이 낮아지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 이천칠백칠십 원에 남은 비중 절, 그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을 매도를 하면 그게 수익으로 바뀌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밀려 내려온다. 그럼 거기서 내가 덜어낸 만큼 다시 채우는 거예요. 다시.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여기서 이천칠백칠십 원 돌파하면 이천팔백오 원에 또 매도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도달했는데 안 내려와. 그러면은 남은 비중만 갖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본절 부근에서 내가 매도한 만큼 다시 채우고 싶은 만큼 채우시거나. 그 다음에 이팔구오 원, 이구구공 원까지 끌고 가시고, 만약에 이천오백 원에, 이천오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못 버티잖아요. 그럼 이 장기 이평선 일부러 깨거든요. 깼다 들어올 때 깼다 들어올 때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면 여기까지 밀려 내려와요. 이천삼백삼십오 원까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지킬 것 같아요. 여기 지킬 것 같아서, 어, 이천오백 원에 일 차 매수 해보셨다가 이천삼백삼십오 원에 이 차 분할 매수, 그리고 이천이백 원 요 자리 이제 공포의 자리예요. 요 두 자리가. 요 두 자리가 공포의 자리예요. 그래서 아니면은 이천오백 원에 매수했다가 이천삼백삼십오 원은 관망. 자, 여기를 관망하고 이천이백 원이랑 이천이백 원 요 자리, 여기가 이천이백 원이에요. 여기랑 여기 이천사십오 원이에요. 이천사십오 원. 요, 요 두 자리에서 잡았다가 다시 요렇게 반등해서 올 때, 그러면은 저항이 이천사백육십오 원에 생기거든요. 이거 이천사백육십오 원. 여기서 털고 나오셔야 돼. 만약 이 자리 깨지고 요 자리 깨지고 나, 내려오면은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게 평단 맞추셔갖고 대응하시면 되고, 이 천구백 원까지 내, 당장에 내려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 밀릴 일은 없을 것 같고, 여기만큼은 손절하셔야 돼요. 못 지키면 천구백 원 여기 못 지키면 손절하셔야 되고, 이렇게 요렇게 추세 봤을 때 여기랑 여기 지키는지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다시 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버텨보시고 여기까지도 버텨봐도 돼요. 얘는 여기까지 내려와도 어, 비중 이렇게 다시 실어가지고 평단 맞추면 이렇게 횡보만 해주면 다시 여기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착하면 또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정원 엔시스는.